안녕하세요. 이제 일요일 자정인데요. 그러니까 토요일이 지났고, 어, 저희가 지금 타이틀에 보이는 것처럼 비, 어, 방금 비트토렌트를 추천했고요. 체인링크 보시면 저희가 이제, 어, 제 유튜브 보시면, 저희 유튜브 보시면 이 프로그램이 이제 최종 완료했고요. 배포를 내일 하겠습니다. 어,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요. 보시면은 이쪽 이렇게 손절 안함으로 다 바꿀 수도 있고, 지금 이제 예전에 막 숫자 입력하는 거가 불편하셔서 이렇게 손실 어떤 익절도, 최저 익절도 클릭해서 그냥 바꿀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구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이렇게 간격도, 어, 램도 떴네요. 지금 네. 어, 지금 이 나만의 검색으로 종목 검색 오늘 안 하셔도 기본으로 제가 설정해 놓은 게 있어서 이제 하지만 종목 검색 오늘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쭉 서칭하기 때문에, 자 보시면, 아, 제가 눈이 감기고 있어요. 오늘 좀 피곤해서. 일 인치 네트워크, 자 이쪽으로 살짝 내려놓고, 네. 어, 눈이 얘기하지만 여기에 스무 개 이상 검색되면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 지금, 어, 지금도 지금 한 바퀴 아직 안 서칭 안, 아직 안 해서, 음, 스무 개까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보시면서 A다. 그러니까 클릭해서 다 보시면 차트가 stochastic 저점, 자 눈이 얘기하지만 꼭 판단하시고 하세요. A다, A다 좋습니다. 지금. 근데 우선 저희는 어, 너무 급등주는 따라가지 않아요. 절대로. 그리고 윗꼬리가 이미 윗꼬리 단 거는 절대로 따라가지 않고, 저희 보세요. 비트코인 에스브이, 엑시인피니티. 어, 어제 유튜브 보시면 엑시인피니티를 제가 샀고, 그때 사셨으면 지금 삼 점 칠 퍼센트. 마스크네트워크, 체인링크. 체인링크는 하루 이틀 된 것 같아요. 하루 전. 저스트. 그래서 요 네 개, 그리고 오늘 비트토렌트 추천했고, 아, 종목이 좀 많이 검색하니까 오늘은 기존에 했던 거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권장수, 여기 전종목 검색을 누르시면 감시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 오늘 추천 설명드릴 거는 여기 권장 수익률 설정이 있어요. 보시면 음, 즉 오 퍼센트 미만, 여기 오로 바꿔야 돼요. 오 퍼센트 미만은 오로 설정하고, 그 다음에 오에서 구, 십 퍼센트까지는 어, 오히려 이제 어, 이미 오 퍼센트가 왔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 즉 뭐냐면 현재 수익률보다 낮게 하겠다. 지금 오 퍼센트가 없어서, 아, 이게 참, 음, 그리고 손절은 십일 퍼센트 이렇게 써놨죠. 권장. 그러면 오, 어, 오에서 십, 십에서 이십, 이십 이상, 어, 이렇게 마이너스 삼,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삼, 오, 육을 해놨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수익을 좀 많이 냈잖아요. 지금은 많이 난 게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음, 근데 많이 난 거, 많이 났다면 이렇게 설정하시면 오히려 이제 수익이 낮게, 지금 시안은 보여드릴 수 없는데 이렇게 하시면서 자동 여기 이제 자동 해제가 되고 일괄적으로 이렇게 동일하게 간격 설정이 돼요. 그래서 지금 손절, 음, 한번 더 해볼게요. 손절이 십일 퍼센트 돼야 되는데, 네. 약간 버그, 하지만 여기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다 사 점 구 퍼센트 이하이기 때문에 다 지금 수익이 음, 오 퍼센트 다 일괄적으로 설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어, 여기를 한 지금 이 퍼센트로 마스크 네트워크 이 퍼센트, 이 퍼센트 킵하겠습니다. 이 퍼센트. 얘도 이 퍼센트, 이 퍼센트 킵. 음, 이렇게. 엑시 인피니티도 이 퍼센트 킵. 네. 그럼 여기에 보존 수익이 써지잖아요. 그죠? 왜냐면 뭐 밤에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종목이 많이 검출돼서, 어, 지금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때 그냥 팍 들어. 근데 지금 열두 시가 넘어가면 약간 시세 변동이 살짝 많진 않아요. 그래서 매수하셔도 큰 무리는 없다. 하지만 이 퍼센트 챙기겠다. 네, 그리고, 어, 전용국 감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빨간색이 생겨야지 전, 감시 대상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비트토렌트 추천했고요. 그래서 이제, 어, 적게라도 지금 이 천오백만 원 돌파하기 위해서, 어, 이제 수익을 챙기겠습니다. 챙겨서 내일은, 그리고 아, 여기 간격, 간격을 이렇게 좀 높여서 네. 왜냐면 어, 낮추면 지금 여기 이, 이 다음에 육 점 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간격을 좀 높이는 게 좋다. 이 다음에 십 먹어야죠. 그죠? 음, 오케이. 그러니까 코인을 크게 드시려면 음, 간격은 좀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이 권장 수익에서 여기에 이제 간격, 계단 간격이 있잖아요. 간격도 어, 기본이 오하고 이인데 요건 요, 요 두 부분 이렇게 요 숫자 부분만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이제 오늘 어, 내일을 위해서 어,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제 이더리움도 지금 어, 이더리움이 매수 구간에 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더리움 근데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하고는 다르게 또 얘도 좀 이티에프 승인이 좀 늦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음, 아까 비트코인도 구천삼백만 원에서 신호가 떴었는데 조금 더 보겠습니다. 조금 더. 어, 구천삼백, 한 며칠 횡보하면은 반등할 거고요. 근데 구천백만 원 정도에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천백만 원까지. 그래야지 건전하게 조정이 되는 거니까. 그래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타이틀에 있는 것처럼 체인링크, 엑시인피니티, 비트코인 에스브이, 그 다음에 저스트, 체인링크 이렇게 하고 비트토렌트. 비트토렌트는 얘가 끼가 있는 종목이라서, 끼가 있는 종목이라서 하지만 차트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눈이 감기고 있어요. 그래요. 모두 국밤 되세요. 그래요. 방송 종료할게요.